지역 시사 흐름의 맥을 경남도민일보가 날로 전해드립니다. 빠바빠빠빠 맥도날드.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도민일보 시민사회부 박종완 기자라고 합니다. 저는 노동 분야와 창원중부서를 중심으로 한 성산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집배원에 대한 문제의식은 작년에 이제 조재영 경제부 부장이 쓴 칼럼을 통해서 알게 됐는데요. 그 이후로 이제 집배원들이 문제를 계속 지적을 해왔고, 그러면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됐습니다. 어, 집배원의 이제 노동 현장을 보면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게 이제 토요일 근무입니다. 이제 토요일 근무가 있, 있음으로써 이제 집배원들의 이제 노동 환경이 너무 열악하고 과로사가 해마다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고요. 어, 우정사업본부가 이제 수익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 이제 다른 모든 분야에서 사업을 우선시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 집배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는 흑자 경영이 되는데, 이제 집배 현장에서만 해마다 뭐 이천억 정도의 적자가 발생을 한다고 합니다. 이 적자를 줄이기 위해서 집배원들에게 희생을 계속 강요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우정사업본부가 결국 지고 있는데요. 작년에 합의안을 이뤄냈듯이 월, 원 상태에 이제 합의안 그대로 다시 돌아가면 되는 문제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 토요 근무도 이제 당연히 폐지가 되고, 인원, 인원을 이제 증축을 하면, 아, 인원을 이제 충원을 하면서 이제 노동 환경이 크게 개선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어, 최근 불거진 아파트 소포 배달 문제는 이제 불법의 여지가 있는 현행법 위반입니다. 어, 현행법상 이제 우체국 택배는 이제 타 배달 업체에서 소포를 배달할 수 없게 돼 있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결국 이제 이른바 단가 후리치기 같은 느낌이 강합니다. 이제 단가를 낮춰서 어 뭐 적자를 줄이겠다라는 건데, 어 이번 사태를 한 사, 오 개월 계속 취재를 해왔는데, 예, 해오다 보니 이제 우체국에 좀 너무 과한 요구가 있는 것 같고요. 음, 노동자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수익이나 아, 생명과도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좀 더 확실하게 우체국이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좀 마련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우정노조에서는 작년 집배원 노동조건 개선 기획추진단에서 조사한 장시간 근로로 인한 이천 명 증원과 작년 오월 이일 날 노사 합의를 통한 토요근무 폐지에 대한 협의를 우정사업본부에서 그 이행하지 않음으로 해서 전 조합은 총력투쟁에 나서기가 됐습니다. 집배원 노동조건 개선 기획추진단 조사로는 이천십칠 년도 우리 집배 우정노동자의 연근무 시간이 이천칠백사십오 시간입니다. 한국 노동자의 근무 시간은 이천오십이 시간입니다. 간단히 이야기해서 거진 연간 한 칠백 시간 정도를 지금 근무를 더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조직이 우정사업본부다 하는 사업이다 하는 명칭이 붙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현재까지 우리들이 벌어서 우리들이 월급을 이래 충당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편사업에서 많은 적자가 발생하다가 보니까 사실이 인력 충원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들이 지금 나빠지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 우체국에서 또 금융에서는 많은 흑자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또 이 회계법상으로 우리 금융사업에서 벌어들이는 수익금을 우편사업으로 메꿀 수 없는 현재 특별회계라는 그 예산 명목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그런 데 대해서 어려운 점이 많이 발생합니다. 특히 이번 우리 집회를 함으로써 쟁의신고 파업에 들어가기 전에 꼭 해결해야 될 게 집배원 인력 충원과 반드시 지금 사회적으로나 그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주 오십이 시간 반드시 주 오 일 근무를 실현시키도록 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먼저. 그렇지만도 일단 우리 그 집배원 아저씨들이 가장 이웃이고 친구이면 가족이면 국민들로부터 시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집단입니다. 그렇지만도 이렇게 열악한 환경에서 더 이상 우리 집배원들이 마냥 국가공무원이라 하는 그 이름 하나도 희생만 강요당할 수 없어서 결국은 그 우리 전국 우정노동조합에서도 우리의 권리 또 향후 더 나은 국민들에 대한 우편 서비스, 더 나은 우리 우체국의 사랑 베풀고자 이번 투쟁에 그 진행되었음을 알려드리면서 하여튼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지지 응원 부탁드립니다.
자, 맥도날드를 볼 수 있는 유튜브 경남도민일보 채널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페이스북 맥도날드 페이지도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합니다. 자, 저희 온라인 팀은 페이스북 페이지와 이메일 엠에이씨 골뱅이 아이도민 닷컴으로 소통합니다. 그리고 저는 경남도민일보 이서후 기자입니다.